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가운데 제 정체성이 주님의 무한하신 사랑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늘 기억하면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. 사람들의 평가나 세상의 기준에 좌우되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께서 제게 입혀주신 거룩함과 아름다움만을 붙들면서 살아가게 하옵소서. 거룩하신 하나님, 오늘 하루도 제 마음과 시간을 주님께 올려드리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오늘 하루도 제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님의 향기와 주님의 인격 그리고 주님의 비전을 전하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제 삶을 언제나 아름답고 거룩하게 빚어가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